자, 188번을 보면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, 접할 때, 만나지 않을 때, 자, 판별식을 이용하기보다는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이용해서 다 따질 수 있다라 그랬잖아. 똑같이 하면 된다는 뜻 아닐까요? 기울기가 2인 직선이래. 그러니까 y는 2x 더하기 k라고 임의로 잡으면 됩니다. 위에 거랑 똑같은 문제겠네. 그럼 저 중심이 1,2니까 1,2에서부터 2x 빼기 y 플러스 k는 0이란 직선까지에 대한 거리가 접하니까 뭐? 반지름인 3이면 된다는 뜻이죠. 따라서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 5분의 1, 2 대입을 한 k의 절대값 하면 됩니다. 그 결과가 얼마? 거리 3. 그래서 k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3루트 5라는 답이 나올 수가 있겠네.